자, 그 정확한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테이크백까지 완성된 다음에 이 손이 자꾸 움직이게 되면은 이 방망이를 쥔 손이 계속 뭔가 움직임이 있게 되면은 정확한 타격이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공을 보고 계속 움직여서 스윙, 계속 뭐 움직여서 스윙, 이제 공이 날아오고 있는데 여기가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고 나는 바로 스윙을 해야 되는데 오고 가고 다시 스윙을 하거나 아니면 가고 방망이 같이 따라가서 스윙을 하거나, 이걸 고치려고 어떻게 했냐면은 <clears throat> 저는 여기 잡아놓고 이 방망이가, 이 손 잡은 방망이가 여기 위치에 그대로 있고 제 몸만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체를 돌리면서 한 번에 이제 한 번에 내는 거죠. 움직임, 여기 손에 있는 움직임을 최소화 시킨 다음에 정확하게 공을 보고 스윙. 이렇게 좀 연습해 보니까 정확도가 저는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늘 말씀드리는 건데 이건 사실 개인마다 다 다르거든요. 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같이 고민해보고 만약에 맞으면 이걸로 해보고 아니면 바로 바꾸시면 돼요. 그 뭐 한 가지의 방법을 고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내 걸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건 있어요. 하루 연습하고 아 이거 안 맞아 이게 아니라 최소한 한 일주일 정도는 해보세요. 일주일 정도는 해보고 시합 때는 쓰지 마시고 이제 연습장에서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